자, 삼백구십팔 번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접점은 중근을 갖는다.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 한번 체크해 놓으시고 이걸로 이제 식을 세우시면 되는 그런 문제가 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가 기울기가 사인 직선이랑 x equal 일에서 만나고 마이너스 삼에서 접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식이 이렇게 되면, 그죠? 어, 여기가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고 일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결국 에프엑스는 사 엑스, 사 엑스 플러스 b 뭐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거의 근이 이거하고 이게 중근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b equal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x 플러스 삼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쓸 수가 있겠죠. 그치? 어, 그러면 f prime, f prime x 마이너스 사는 요거 미분하시면 두 배의 x 더하기 삼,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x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럼 요거가 몇 차니까, 요거가 이 차니까 얘를 반대로 넘겨도 이 차가 되겠지. 그지? 어, 이걸 이렇게 휙 넘겨도 이 차가 되잖아? 그럼 이 차 방정식을 풀어서 결국 극대값하고 극소값이 어디서 같는지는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가 있죠. 알겠지? 어, 그럼 이 문제에서의 핵심은 뭐다? 핵심은 이게 핵심이야. 여기까지를 할 수 있느냐, 이 식을 세울 수 있느냐가 핵심인 거니까, 어, 알겠죠? 어, 식 세우기가 핵심인 거니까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어, 해설지와 별반 다르지 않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삼백구십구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양수 체크하셔야 되고, 어, 피큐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가, 그죠? 어, 요것은 뭐야? 상수항이 이라는 얘기지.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의 해석. 어? 어, 그러니까 P보다 크거나 같고 Q보다 작거나 같은 상태에서 감소하고 나머지 구간에서는 증가한다. 어? 어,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야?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P라는 거고 여기가 Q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근데 여기서 극대값을 구하라고 했지? 그러니까 답은 뭐가 돼? 답은 F의 얼마야? P. 요게 답이 된다. 맞죠? 어, 그래. 근데 상수항, 상수항이 이란 얘기죠. 상수항이 이라고 했어. 응? 음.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식이 어떻게 만들어져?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다. 이렇게 만들어지지. 알겠지? 어, 그래. 그런데 여기가 상수항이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 맞죠? F'은 결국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어, 그래. 좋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금 현재 요거, 여기를 연립방정식을 풀 수가 있죠. 그치? 어, 그럼 Q는 얼마야? P 더하기 이라는 걸 여기다 대입을 할 수가 있지. 그럼 P의 얼마? P 더하기 이. 이게 사분의 오. 이렇게 나와.
응? 음, 그럼 이걸 풀면, 이걸 푸시면 p가 이분의 일하고 다른 게 나오거든요. 이거 버리셔야 돼. 이거 버리시는 거고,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그럼 p가 이분의 일이니까 q는 얼마? 이분의 오 이렇게 나옵니다. 계산을 하시면. 그러면 결국 이거 p하고 q가 나왔으니까 결국 여기다가 근과계수를 하시면 되지. 이거에 영이니까 p 더하기 q 요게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 그 다음에 피큐 요것이 얼마야? 삼분의 b. 이렇게 하면 뭐하고 뭐가 나와? a하고 b가 나오죠. 그 다음에 구하는 값은 결국 에프피니까 이분의 f 이분의 일을 구하는 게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요거 가지고 결국 피큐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a하고 b를 구하신 다음에, 그럼 a하고 b를 구하면 식이 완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f의 이분의 일이 답이야. 그거 계산 여러분이 해주시면 돼요. 핵심은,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핵심은 이거예요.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이렇게 생각해낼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인 문제입니다. 됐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사백 번 보시면 사백 번, 사백 번은 이게 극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f prime x 이것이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a equal 제로. 이거에 두 근이 있다는 얘기지. 근데 모든 극값의 합이라고 했어. 그럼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데, 구하라는 건 알파하고 베타일 때의 함수값의 합이죠. 그치? 어, 그럼 알파 베타는 얘의 두 근이잖아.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이고요. 알파 베타는 얼마가 돼? 육분의 a. 현재 이렇게 되는 상태지. 근데 여기다가 f 알파 f 베타를 더하라는 얘기야. 그쵸? 어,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 대입해서 더하시면 두 배의 알파의 세제곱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맞지? 마이너스 삼에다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그치? 어, 더하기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맞아요? 어, 요게 얼마다? 요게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되는 얘기야. 그치? 어, 그럼 보시다시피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알파 베타를 구했기 때문에 이거의 값하고 이거의 값은 뭐 얘는 일인 거고요. 맞지? 어, 이거하고 이거는 곱셈 공식으로 처리를 해서 결국 이 전체, 이 전체가 뭐에 관한 식이 나와? 이 전체가 계산을 해보시면 뭐뭐 A, 뭐뭐 요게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지? 어, 그러면 A의 값을 구할 수가 있지. 요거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그건 이제 여러분이 계산을 하시고, 어, 문제는 이렇게 풀린다. 좋아요. 자, 그 다음 사백일 번 보면 사백일 번은 어, 이제 요 구간에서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져라. 그러니까 f prime은 마이너스 삼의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럼 최고차의 계수가 음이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됐을 때 최고차의 계수가 음인 게 이렇게 되고 가운데가 일인 거네. 그지? 그러면 삼하고 마이너스 이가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이하고 삼 사이에 극대하고 극소를 모두 가져야지. 이게 f prime이니까 맞죠? 극소하고 극대를 모두 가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결국 함축 D에서 f prime 얼마?
마이너스 이가 음, f prime 일이 양, f prime 삼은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참고로 살짝 말씀드리면 요 길이가 얼마야? 이지. 요 길이는 얼마야? 요 길이가 삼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삼 대입했을 때 음 나오면 마이너스 이 대입해도 음이 나와. 알겠지? 그러니까 실제로 얘는 답에 영향을 끼치지 못해. 계산을 해도 되는데 답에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얘기, 난 얘기야. 그 다음 축은 계산을 했고, 그 다음에 D, 요거의 D, D가 양수다라는 것도 원래 해야 되는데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 뒤집어졌죠. 그런데 무언가를 대입했는데 양수가 나왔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계산하면 당연히 D가 영보다 큰 것도 포함이 되게끔 되어 있어. 그러니까 얘도 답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지. 최종적으로는 여러분이 요거를 계산해주면 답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건 계산해 볼게요. 일 대입하면 얼마야? 삼 플러스 A. 이게 양인 거고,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A. 그치? 이게 음이다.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삼 A 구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죠? 어, 그래. 그러니까 정수의 개수를 물었으니까 여기서 얘 빼고 일 또 빼면 답은 삼 번. 이렇게 처리가 되는 문제입니다. 좋아요. 그래. 자, 그 다음 사백이 번 가보면 이것이 이거 사이에서 극소를 갖고 이거에서 극대. 그러니까 비슷한 문제야. 계속 비슷한 문제가 이어져 가고 있는 건데 F'은, 그죠? F'은 마이너스 육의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사에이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치? 어, 그래. 그럼 요 문제는 얘가 뒤집어져 있는데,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있고 여기가 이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요 사이에서 극소를 갖고, 그치? 어, 요 사이에서 극대를 가져야 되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야 돼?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F'이야. 그러면 함수값은 어떻게 돼? F' 얼마? 마이너스 이. 이건 무슨 수? 음수가 돼야 되고, F' 이. 이건 무슨 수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돼. 그 다음 축은 이쪽에 있든 이쪽에 있든 상관이 없죠. 왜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축은 하면 안 돼. 축은 하면 안 돼. 그지? 어, 그 다음에 D는 할 필요, 할 필요 없어. 여기서. 왜? 최고차 계수가 음인데 이 대입했는데 양이 나왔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산해야 되는 건 뭐만 계산하면 된다? 요거 두 개를 계산을 하시면 돼. 여기다가. 알겠지? 해서 공통범위를 찾으시면 답이 나옵니다. 알겠지? 어, 그래. 좋아요. 그 다음에 사백삼 번. 사백삼 번은 보시면 x equal a가 이것의 극대가 되는 점과 극소가 되는 점 사이를 지날 때. 자, 이거는 이제 그래프를 그리시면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만약에 알파가 있고 여기가 베타가 있다고 치면 x equal a가 여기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x equal a가 이렇게 지난다는 얘기예요. 그지? 그러니까 얘를 미분을 하시면, 미분하시면 f prime x는 얼마가 돼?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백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지? 어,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알파 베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a가 이렇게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래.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에프 프라임 에이가 무슨 수면 돼? 에프 프라임 에이가 뭐? 음수다. 이렇게 풀면 되죠. 축은 아무데나 있어도 상관없고 D는 할 필요가 없지. 최고차항 계수가 양인데 무언가를 대입했을 때 음이 나왔다는 건 D는 안 해도 되죠. 그지? 어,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A, A 대입하면 삼 에이의 제곱, 이 에이의 제곱. 그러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백. 이게 이거지. 그러니까 A의 제곱이 백이지. 그러면 A는 얼마야? 요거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지? 어, 뭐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여러 개가 되겠죠. 그치? 어, 그래. 그러니까 요거는 그림으로 먼저 해석을 하시면 이렇게 된다는 게 포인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식으로 진행을 해주면 된다. 좋아요. 어, 그래. 자, 그 다음에 사백사 번 봅시다. 사백사 번은 이제 사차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인데, 그지? 극대값을 갖는다. 그럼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개형이 그려져야 되거든. 최고차항 계수가 양인데 극대를 가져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x를 구하시면 얘가 얼마예요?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삼, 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이렇게 되지. 그지? 어, 그럼 얘는 x로 묶어. x로 묶으면 얼마야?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에이 이렇게 되는 거네. 됐어요? 어, 그래. 그러니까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얘의 사분의 d, 사분의 d를 하시면 삼, 삼은 구 마이너스 팔 에이 이게 양. 그러니까 a가 뭐야? 팔분의 구. 이거만 하고 끝나면 안 돼. 왜냐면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도 그 두 실근 중에 영이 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영을 근으로 가지면 안 돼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 얼마가 돼? 이 에이죠. 이 에이가 영을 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a가 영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반드시 요거를 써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쓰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요거를 이렇게 추가하거나. 아시겠지? 그러니까 요렇게 풀어도 되고 요렇게 풀어도 돼. 알겠죠? 어, 그래. 그러니까 요거 내용을 잊으면 당연히 틀리죠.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그냥 거의 감점이 어마어마하게 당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사백오 번으로 가시면 사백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사차함수 똑같은데 극대값을 갖지 말래. 그럼 방금 전에 사백사 번 풀었던 거에 여사건으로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 도함수가 중근 또는 뭐 하나의 실근과 허근을 가지면 되거든. 어, 그러니까 얘도 이제 일단 미분을 하셔야지. 미분을 하면 십이, 그지? 어, 십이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a 마이너스 이의 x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a 더하기 일 x 마이너스 사십팔 이렇게 됐네. 그럼 얘는 십이로 묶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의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일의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대입해서 영 되는 걸 하나 찾아야지. 그지? 근데 a가 있으니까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될 거거든. 일 대입해봐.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더하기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 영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십이에 일 대입하면 영이니까, 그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놓고, 그치? 어, 그럼 조립제법 하셔야지. 조립제법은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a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됐죠? 어, 그래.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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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사, 사, 영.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더하기 삼 마이너스 a라고 쓸게요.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해돼? 어, 그럼 여기서 이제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리고 일을 근으로 갖는다. 그거의 여사건을 푸셔도 되고요. 알겠지? 어, 아니면 얘가 일을 근, 얘를 지엑스라고 놓을게. 어? 어, 그러면 지 일이 영 또는 d가 뭐야? 이거를 풀으시면 되지. 그럼 지 일이 영을 풀어봐. 그럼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영이죠? 그러니까 a는 얼마가 돼? 팔이 나오고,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니까 삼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니까 십육 이렇게 되네. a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칠, 일에 마이너스. 그러니까 a가 얼마야? 이렇게 되겠네. 됐죠? 어, 그랬을 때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몇 개가 나오고 이거에서 이거 빼서 일 더하면 아홉 개에다가 팔 해서 열 개. 이렇게 처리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어, 그래. 계산이 좀 복잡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으셔야 돼. 좋아. 자, 그 다음에 하트죠. 하트 문제니까, 어? 어, 하트 문제니까 선생님이 어, 모자를 쓰고, 자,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어, 아주 중요해. 자, 이 문제는 어, 앞에 쭉 풀었던 사백일 번부터 시작해서 쭉 풀었던 문제와 비슷해. 그런데 삼차함수의 도함수와 함축 D에서 앞에 문제들은 뭐 D를 안 해도 된다 막 이런 문제들이 나왔었는데 얘는 함축 D를 모두 다 해야 되는 문제라서 선생님이 어, 하트로 채택을 했어요. 학교 시험에 나왔을 때 어, 서술형 같은 거 나오면 어, 또박또박 잘 써야 되는 그런 문제야. 자, 그러니까 일단 미분을 하시면, 그죠? 어, x의 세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어, 그래. 그런데 이게 사차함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알파하고 감마에서 극소, 얘가 극대 이렇게 됐어. 근데 여기 문제 보면 알파는 음이래. 그러니까 얘가 음수가 나와야 되고 얘는 양수, 양수인데 동시에 삼, 영과 삼 사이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가 영과 삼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거를 일단 인수분해를 하시면 여기다 뭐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영이 안 나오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죠. 그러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고, 그치? 어. 조립제법 합계 일, a 더하기 일, 영, 마이너스 a. 그죠? 어, 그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a, 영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얘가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새로 또 시작되는 문제죠. 여기를 뭐라고 놓으면 지엑스라고 놓을게, 그냥. 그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가 영이 있고 여기 삼이 있을 때 지엑스의 근이 이렇게 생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니까 함축디를 하셔야 되는데 함에서는 일단 뭘 해야 돼? 지영이 양, 지삼이 양. 그 다음 축. 축은 얼마지? 마이너스 a죠. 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a구나. 그치? 그게 이게 영하고 삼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 d. d가 양수다. 이것까지 다 해주셔야 돼. 어? 어, 함수값은 당연히 해야 되고요. 축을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축을 안 하면 얘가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 그치? 그 다음에 d를 안 하면 얘가 떠 있을 수가 있지. 그러니까, 맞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요거, 요거는 다 하셔야 돼. 알겠어요? 어, 요거를 하셔서 이거의 공통 범위를 구하면 답이야. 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 개념을 알아주셔야 돼. 알겠죠? 어, 그래. 그래, 좋아. 자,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사 차를 미분하면 삼 차고 이거가 이거에서 극대극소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인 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게 확정이 됐고, 베타하고 감마가 영과 삼 사이의 근을 가져야 되니까 이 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 또는 이 차 함수에서의 함축디를 이용을 해서 요걸 조사를 하셔야 돼요. 이걸 못해서 못 푸는 학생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이 문제 틀리는 학생들이. 자, 그러니까 이걸 꼭 기억하고 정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